구독자 여러분, 단오 무렵에 다섯 마디였다가 음력 구월 구일이면 아홉 마디가 된다고 하여 이름이 붙여졌다는 이야기가 있고, 또는 재액을 물리치고 불로 장생을 하기 위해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에 꽃을 꺾어 술을 만들어 먹은 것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이 꽃은 흰색 또는 연한 홍색의 꽃으로 요즘 가을 들녘을 수놓고 있는데요. 무슨 꽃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요즘 소박하고 고결함의 자태를 자랑하는 구절초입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티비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들국화의 국가대표 꽃 구절초라는 주제로 구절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구절초는 가을 들녘에 청아하고 소박한 하얀 꽃무리로 피어 바람에 한들한들 흔들리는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는 꽃으로, 가냘픈 꽃송이는 맑은 향기를 내품고 있으며 꾸밈없는 소박한 흰색의 꽃은 어머니의 자태로 고결함을 자랑하는 꽃인데요. 오늘은 가을하면 떠오르는 들국화의 국가대표 꽃인 구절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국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면 떠오르는 꽃이 들국화일 텐데요. 들국화는 노래에도 많이 나오고 흔히 쓰는 말로 친근감 있는 꽃이지만, 그러나 실제로 들국화라는 식물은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라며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들국화는 가을에 피는 국화과 식물 전체를 통틀어 부르는 말로 하나의 식물 이름이 아닙니다. 들국화를 꽃 색깔로 구분해 본다면 세 가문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노란색 가문의 들국화로는 산국과 감국 등이 있고, 자주색 가문으로는 쑥부쟁이와 벌개미취 등이 있으며, 흰색 가문으로는 오늘의 주인공인 구절초가 있는데요. 이 모든 꽃들을 통틀어 들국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들 들국화 중에서 제일 멋지고 예쁜 들국화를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구절초를 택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구절초의 생태적 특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절초는 국화과의 여러해살이 초본류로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 일본에 많이 분포하며 산기슭의 풀밭에서 잘 자랍니다. 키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아랫부분의 줄기는 목질화가 되어 있고 잎은 달걀 모양으로 밑부분이 편평하거나 심장 모양이며 윗부분의 가장자리는 날개처럼 갈라지는데 국화나 쑥의 잎과 비슷하게 생겼으며 꽃줄기는 곧고 굵게 올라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줄기 끝에 지름 사에서 육 센티미터의 꽃이 한 송이씩 하늘을 향해 피는데 처음 필 때는 담홍색이지만 차차 흰색으로 변하며 흰색 또는 연한 홍색의 수십 개의 혀꽃이 가장자리에 돌려나며 그 안쪽에 수백 개의 통꽃이 조밀하게 핍니다. 들에서 많이 보여지는 꽃이지만 꽃이 아름다워 요즘에는 조경용으로 공원이나 정원에 많이 심어지는 꽃이며 근래에 들어 대단위 면적으로 식재하여 꽃축제를 하는 곳에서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꽃이기도 합니다. 구절초 이름의 유래는 여러가지 설이 있는데, 첫째는 재액을 물리치고 불로장생하기 위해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에 꽃을 꺾어 술을 만들어 먹은 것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으며, 둘째, 음력 구월 구일에 꽃과 줄기를 함께 잘라 부인병 치료와 예방을 위한 약재로 이용한 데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셋째는 오월 단오에는 줄기가 다섯 마디가 있고 구월 구일에는 아홉 마디가 된다고 하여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설과, 넷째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민간약으로서 줄기에 아홉 마디의 능이 있으므로 구절초라는 이름이 붙여졌다는 설 등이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구일초, 선모초, 고뽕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선조들은 구절초로 화전을 만들어 가을을 즐겼다고 하며 세시 명절의 하나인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에는 구절초를 곱게 부친 국화전을 나누어 먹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구절초의 약효를 알아보면 주로 부인병을 다스리는데 동의보감에는 출산 전후에 써야 할 주요 약재로 단연 구절초를 꼽는다고 합니다. 한방과 민간에서는 생리통, 불임증, 무월경, 자궁염증 등 부인질환에 효과가 있다고 하며 위장병에 좋고 항균, 항염, 면역증진, 소염, 진통, 스트레스 완화, 해열, 항바이러스, 해독작용 등 다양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근래에 들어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해주고 유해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예방해주는 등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하여 고혈압 환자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구절초는 꽃이 달린 채로 잎, 줄기 등 풀 전체를 말린 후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구절초에 대한 슬픈 이야기가 있어 소개해 봅니다. 옛날 옥황상제를 모시고 있던 선녀가 있었는데 이 선녀는 꽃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옥황상제의 보피를 소홀히 하였고 그로 인해 지상으로 쫓겨나게 된다. 지상으로 쫓겨난 선녀는 가난한 시인을 만나 결혼을 하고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욕심 많고 호색한 고을 사또에게 선녀의 미색이 소문이 나버렸고 사또는 힘으로 차지하고자 선녀를 옥에 가두고 모진 협박과 회유를 했지만 선녀는 굳은 절개를 지킨다. 결국 이 일이 의금부에 알려져 선녀는 풀려났지만 너무 심하게 고초를 당한 나머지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명을 다하게 된다. 시인은 부인이 죽은 슬픔을 이기지 못해 그녀를 따라가게 되었고 이듬해부터 부부가 살던 집 주변에 이름 모를 꽃이 피었는데 그 꽃은 천상에서 선녀가 그토록 좋아했던 구절초였다고 하며 그때부터 지상에서도 구절초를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 이상으로 들국화의 국가대표 꽃 구절초라는 주제로 구절초에 대해 다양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요즘 공원 등에서 소박한 하얀 꽃무리로 바람에 한들한들 흔들리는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절초가 선녀가 죽음으로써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슬픈 이야기에 조금은 안타까운 마음인데요. 구절초를 보면서 선녀를 떠올려보는 것도 재미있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